방사능을 모르던 시절 천구백 년대 만병통치약이라 불린 신비의 물질, 이름하여 라듐. 천팔백구십팔 년 마리퀴리가 라듐을 발견하자 사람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건 마법이야. 라듐 초콜릿? 피부가 탱탱해진다고 광고. 라듐 생수? 마시면 모든 질병이 싹 사라진다고. 라듐 화장품? 자체 발광. 라듐 치약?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나의 이빨. 라듐 입욕제? 목욕할 때도 라돈 한 스푼. 라듐 좌약? 치질, 난소 특효. 그런데 시계에 라듐을 바르던 여성들, 라듐 걸스는 피폭으로 고통받았고, 골프 선수 에벤 바이어스, 라듐 생수, 라디톨을 마시다 턱뼈가 녹아내리는 사건 발생. 결국 드러난 진실, 라듐은 방사능 덩어리였다. 이후 라듐 제품은 모두 퇴출되었다.